뭐냐면 이것도 이제 한번 니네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어떤 거냐면 실예도 보여줘야 되고, 지금 오 리터 이건 눈금이 없어.
우와.
어, 눈금이 이제 없는 오 리터짜리랑 구 리터짜리. 음.
구리구리.
네, 그래서 요놈 이제 그 우유통이라고 나오는데, 네, 뭐 이제 용기가 있다. 아, 그래가지고 우유는 충분히 공급이 되는 상황인데, 요거 가지고 이 리터를 예, 만큼을 측정이 가능할 것이냐.
그리터?
예. 그래서 오 리터, 구 리터만이 이제 가득 채워야 오 리터인 줄 아는 거고, 눈금이 없으니까. 그죠? 가득 채워야 구 리터인 줄 아는데, 그 두 개의 용기 가지고서 이 리터를 만들어낼 수 있겠느냐. 음, 요것에, 요것에 대해서, 어, 대구에서 요거, 요거랑 이제 연관된 문제들이 한번 나왔거든요. 그래서 유사 문제를 좀 갖고 와봤는데, 한번 고민해 보시고 요것도 한번 해결이 가능하면 가능하다. 어떤 방법으로 가능하다. 뭐 이렇게까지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했어요.
그리.
A, B 라 하자.
네. 네.
그래서 뭐라고 썼더라?
여기, 여기 일 번부터.
아, 이건 아닌가요?
아, 이거는 일 번 B를
아, 이렇게 간 거야? B를 집어넣었다. 얘는 구. 그래서 B에서 구로 A로 옮긴다.
네.
라고 보는 게 이렇게 돼 있지. 상황 한번 가지고 그려보면, 아, 썼나요?
여기 썼어요. A 오 B 사.
어, 그렇지. 버린다는 걸 다시 이렇게 탱크에 넣는다.
네.
그러니까 A는 빵, B는 오, B는 사.
사.
그래서 이렇게 늘립니다. 얘네를.
B를 A로 옮겨요.
음, 그래서 B
B 십육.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오를 가져온다 이거지.
사.
그죠?
아니지, 여기 B가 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구를 가져온다 이거지.
네.
그렇지. 그래서
그럼 옮기니까 일 리터만큼 옮기면 여기 팔이 되는 거예요.
잠깐만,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상황에 A가 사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채우면 오가 돼.
네.
이렇게 오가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하면 한참 걸리는데 여기까지.
어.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단계는 가야지. 그래서 옮겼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 다시 놓고 됐고, 그래서 채우면 그래서 맞아. 잘했어. 너무 요게 이제 그 어떤 체계 없이 왔다. 그냥 잘하긴 했는데 조금 더 요거를 다듬어 줬으면은 더 아마 좋은 답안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 글씨를 더 잘 써라.
그렇지. 그런 것도 이제 중요하죠.
일 번 하세요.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그치? 요건. 음.
음, 일 리터도 측정할 수 있는데 이 리터.
일 리터 되면 이 리터 가능한 거야. 그거를 단계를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지.
아,
어, 충분히 우리가 우유를 계속 이제 그 덜어 놓을 수 있는 탱크가 존재하는 거니까
오! Teacher. 다음 문제.
약분해야 맞게 할 거야.
아.
네. 단계를 한번 요렇게 좀 니네들이 보여줄 수 있도록 실제로 뭐 면접관이 물어봤다.
아, 이제 제가 단계가 까먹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요게 설명을 어떻게 또 조리 있게 하느냐 이런 것들도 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음.
확확 풀어가네.
어, 할 수 있어. 충분히 다 풀 수 있어. 이십 문제. 남은 건 숙제나 하면 되고.
난 다 풀 수 있겠지?
오, 쌤.
네.
아, 지금 생각을 좀 정리한 다음에.
요렇게 정수 문제 나올 거야. 실제 영재고에서.
아, 예, 네, 알겠죠.
네. <clears throat> 아이디어를 좀 줄까요? 요거.
네, 아이디어 생각을 좀 생각을 정리해.
아이디어가 이거야. 요 배수들 한번 써볼게. 구의 배수 중에 열여덟이 있네. 바로 탁 보이네. 곱하기 하면. 그러면 열여덟을 오의 배수 누구에서 빼면 이가 나타나지. 뭐냐면 오 곱하기 사, 이십이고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라는 것은 오, 이십 빼기 열여덟이잖아. 요거 말고도 단계가 뭐 조금 뭐 여기다 커질 수도 있겠지만은 오 곱하기 사에서 구 곱하기 이를 빼주면 어딘가에 이가 나타난다. 이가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럼 그 단계를 어떻게 니네들이 보여줄 수 있겠느냐, 이런 거를 한번 니네 설명할 수 있게끔 거기에서 어, 아이디어는 내가 이렇게 뭐 요거 말고도 또 다른 조합이 있을 수 있어요. 오의 배수 누구에서 혹은 구의 배수 누구에서, 그치? 그렇게 해가지고 어떤 그놈들의 차가 이가 나타난다는 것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얘기야.
잠시만요, 좀.
예. 그러니까 이 단계를 어떻게 해서 내가 조리 있게 과정을 보여줄 수 있냐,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뭐 영재고 이제 평가하는 거니까 이게. 그래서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실제로 나온다니까. 나왔다니까 대구에서. 예.
쌤,
예.
여기 둘 다 따라서 여기 꽉 채우고 여기도 꽉 채우고 여기에다가 부으면 사 리터가 나오잖아요.
예. 음. 음.
그러면
여기에 구 꽉 채워서 덜면은 사 리터 나오고. 그러면.
그러면 사 리터가 나오잖아요. 일 리터로 측정이 됐잖아요.
네. 음, 음. 그러면.
여기 이제 사 리터에다가 이걸 다시 붓고 그다음에 사, 사 리터를 두 번 부으면은 이렇게 팔 리터가 나와서 일 리터 축전을 하나 더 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일 리터 두 개 더 나와서 이 리터 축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단계를 조금 더 정리해서 써주면 됐어요?
아,
네. 정리해서 한번, 그러니까 이, 이거는 좀 보여주는 걸로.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제 앞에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거를 막 한 뭐 제한 시간 이 분 혹은 일 분 내에 얼마나 이 학생이 요거를 정돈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느냐, 뭐 이런 거거든요. 요거 이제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그래서 더럽고 팔, 사가 남았다. 그래서 오가 더우면 이게 지금 칠 리터가 남은 상황이라는 얘기지. 맞아요?
팔 리터에서 오 리터 더 넣었어요.
아, 요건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사 리터가 남았는데
또 그리고 비운 다음에 사에서 던지고.
이거를 다시 붓는 거. 아, 비운 다음에. 그래서 그럼 여기가 지금 팔, 칠 리터, 그죠?
이건 팔 리터예요.
팔 리터고 사 리터를 일로 보낸다. 오 리터를 보낸다.
네.
네. 그래서 삼 리터 남았는데 삼, 사 해서 두 개 더하자.
네.
그러면 칠에서 오만큼을 덜어내면 이가 남을 수가 있겠다. 네. 그렇죠. 또!
이건 아닌가?
다 됐어요. 이거 다 할 수 있어야 돼, 얘들아. 이거 좀 어려운 게 아니야. 응. 오, 사, 삼, 사, 구, 팔, 네. 삼, 영, 삼.
소리지.
삼이 남은 상황에서 채우고 구가 됐는데 오만큼 일을 보면 칠이 남은 상황. 칠이 남으면 끝난 거니까. 그래서 요거를 다시 탱크로 넣고 이렇게. 혹시 안 되면 보여, 보여줄까요, 선생님?
네, 괜찮습니다.
음. 그 이후에 아마 계속 뭐가 나오냐면은 개수, 그 약수의 개수랑 그 카운팅, 그 이제 정수 개념이랑 이게 아마 융합형으로 나오는 것들이 사실 우리 많이 다뤘던 형태였어.
네.
그래서 정수만으로 이렇게 또 출제가 되는 경우가 물론 있겠지만은 이게 카운팅이랑 같이 결부되는 문제들이 잘 나왔거든요. 이게. 혹시 그 육, 오, 아, 칠 번이죠. 칠 번 문제 안 되는 학생 있나요? 음. 스스로 이게 뭐 단계가 아주 뭐 길게 늘어지든 아니면 아주 깔끔하게 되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직접 내가 할 줄 아는 게 중요해요. 어려운 문제가 아니, 아니거든요. 지금 난이도를 보면 알겠지만. 자, 그럼 같이 해보는데 편의상 이렇게 니네들이 한번 이거 봐봐. 뭐 이제 요 두 개를 놓고서 어떻게 설명하면 조금 더 조리 있냐. 자, 그러면 T를 요거를 이제 뭐 우유 탱크라고 하고요.
엘 오를 당연히 오 리터 용기, 엘 구를 이제 구 리터 용기라고 할게. 그럼 표로 만드는 거지 뭐. 뭐 A급 뭐 그냥 그 수준 아니야 지금. 그래서 여기에 뭐 T, 그 다음에 여기 엘 오, 그 다음에 여기에 엘 구 이렇게 가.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 뭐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니네들 한번 참고하라고. 혹시 안 됐으면 됐으면 그냥 넘어가셔서 그 다음 문제 보고 있으면 돼. 뭐 설명 들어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아까 우리가 이런 거를 얘기를 했거든요. 뭘 얘기했냐면 이가 오의 배수 중에서 이십에서 구의 배수 중에서 열여덟을 빼서 만들어지는 상황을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기 우선 X라고 둘게. 처음에 최초의 X라는 그 만큼, X리터만큼이 있는데 이때 여기에서 이제 처음에 빵빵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 빼기 오. 오가 일로 와. 그럼 여기 빵. 그래서 여기에다가 오를 담고 음, 여기 빵 X 빼기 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선은 뭐 이제 단계를 흘러가고 있다고 보면, 그 다음에 또 오 리터를 여기다 채워가지고 X 빼기 십이 돼요. 음, 이거 좀, 어, 그래서 여기가 오고 여기도 오가 돼. 그래서 여기서 일로 보내가지고 여기가 이제 일이 되고요. 여기 이제 구, 그 다음에 X 빼기 십. 이걸 다시 이제 원래 탱크로 집어넣고 이걸. 그래서 쭉, 그러니까 결국은 일 나타난 거 반복을 한번 더 하겠다는 얘기지. 요거를. 그러면 이제 끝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다시 넣어. 그래서 x 빼기 일. 그럼 여기에 일이 있고 여기에 이제 빵이 있겠지. 그럼 오가 또 일로 들어오면 얘가 x 빼기 육이 될 거야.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육이 될 거고. 빵. 이렇게 돼. 그치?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느냐가 보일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렇게 두면, 자, 육에서 또 누구를 어떻게 이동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요 육만큼을 여기다 부을 수 있죠. 그러면 얘는 x 빼기 육, 그 다음에 빵이고 여기 육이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여기에서 여기다 다시 오가 들어오면 이게 지금 반복, 여기까지 이 단계가 반복 아니야. 그럼 x 빼기 십일, 그 다음에 여기가 오가 돼. 육은 그대로 있겠지. 육이라는 게 이제 사실 이제 삼만큼 채워질 때 가득 차니까 여기에서 요, 어, 여기를 가득 채우게 되면은 이가 남고요. 여기가 이제 구가 되는데 x 빼기 십일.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뭐 여기서 끝난 거긴 한데 여기에서 구를 다시 일로 채워주면 x 빼기 이가 되고 이 빵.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뭐가 되냐면은 이렇게 그림 그리기도 사실 뭐 이제 A, B 놓고 뭐 그림 뭐 그릇으로 그리기도 그렇고, 그래서 사실 니네들이 어떻게 요거를 정확하게, 그치? 뭐 이렇게 좀 일목요연하게, 사실은 단답형이라면 그냥 뭐 답 쓰고 넘어가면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단답형 형태의 이 차, 뭐 이 차 준비만 하는 게 아니야. 물론 케이원을 준비하는 친구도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떻게 표를 만들고 어떻게 설명하고 조금 더 뭐 조리 있게 설명을 해서 영재성을 드러내서 뭐 이제 우리가 또 어떤 좀 더 득점을 더 다른 친구들보다는 더 좋은 평가를 받아야 어떻게 보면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건 참조하시면 될 거고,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문제도 아마 카운팅이랑 엮일 거야. 여기서부터는 네 문제가 음, 확률 그리고 이제 어떤 약수 배수랑 요 개수 세는 거랑 요게 조금 좀 이렇게 이어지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한 세, 두세 문제 정도가 나오는데 답이 나온 사람 얘기를 해줘. 내가 바로 실전해줄게. 다시 해보세요.
몰라.
아니고, 네?
나 끊겼다.
퍼셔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동그라미 이거 다섯, 다섯 개지?
네?
아, 그 문제 안 풀었나? 아, 이거 다섯 개 맞죠, 동그라미?
네.
네, 네, 이거 보시죠. 다시 한번 보여보세요.
다섯 개가 맞아요.
맞아. 팔 번은 이런 거는 뭐 거의 기본적인 약수의 개수 우리가 아니까. 그 중에서 전체 약수의 개수에서 어떤 놈들이 이제 그 분모로 가고 분자로 가고 뭐 이런 것들을 전체 경우의 수에 대해서 얘네들이 계산해 주는 문제는 맞춰줘.
이게 선생님 아니다. 근데 이거
이게 팔 번 떠들면 뒤로 옆 사람이랑 얘기하지 말라고. 팔 번 맞춰야 돼. 이거 지금 전체 약수의 개수 우리가 구하는 개수 구하는 공식 알아요. 지수에서 일씩 더해서 소인수분해 한 다음에 다 곱해준 게 약수의 개수고, 그 중에 어떤 놈의 배수는 걔를 또 소인수분해 쉽게 되거든. 어차피 십이, 이랑 오를 밑으로만 가지니까. 그지? 나왔어요. 구 번인가요? 조금만 다시 해줄게요. 조금 신중하게 답을 한 번에 맞추는 연습도 해야 돼, 얘들아. 어, 그래서 그것도 니네 좀 의식적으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실제 시험장 가면 내가 쓴 답이 정답인지 몰라. 아무도 확인 안 해주니까.
계산 중이야.
계산기 필요한 것도 있으니까 음, 그거는 그냥 이게 요, 그 계산 안 되고 뭐 곱하기 뭐 곱하기 이렇게만 써도 내가 맞게 해줄게. 어, 형태만 맞으면 맞는 거겠지 뭐.
아하. 음.
같이 해볼까요? 팔 번. 네, 팔 번.
아, 이거
글쎄, 요런 거. 팔 번이 약수의 개수 아니까 그냥 그거는 뭐 바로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고, 십의 구십구 제곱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소인수분해하면 이의 구십구 제곱에, 음, 그 다음에 팔 번.
쌤 십 번 해주세요.
예, 그 다음에 오의 구십구 제곱이죠. 음. 요놈의 약수의 개수는 당연히 구십구 더하기 일에다가 똑같은 거 이제 곱하면 됩니다. 백의 제곱인데, 그럼 이 중에서 어떻게 뽑혔을 때 십의 팔십팔 제곱 뭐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팔십팔 제곱 이 소인수분해 보면 이의 팔십팔 제곱에 오의 팔십팔 제곱, 요놈의 배수가 되려면 이의 지수가, 음, 요놈의 배수가 뭐 이의 뭐 편의상 에이제곱에 오의 비제곱 요거라 하면 요 에이비 곱해서 얼마가 나오는지만 계산해서 백의 제곱의 분자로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A와 B는 팔십팔 이상, 그 다음에 구십구 이하 요렇게 되는 상황으로 나타날 때 동시에 그때 배수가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몇 개 있어요? 구십구 빼기 팔십팔에 일 더한 거 아닌가? 열두 개지. 그러니까 결국 십이 곱하기 십이 요 개수가 이 전체의 약수 중에 요놈의 배수의 개수가 되니까, 그러니까 백의 제곱에 십이의 제곱으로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육백이십오 분의 구인가 나오죠, 이게. 네, 그래서 팔 번 문제는 그렇게 하면 될 거고, 구 번도 비슷한 건데 요거는 숙제로 가죠. 어, 구 번은 뭐 거의 흡사한 문제니까 숙제로 한번 다시 고민해 보시고, 십 번도 숙제로 가세요. 예. 십일 번으로 가, 십일 번. 요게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 어, 십일 번으로 갈 거야.
아니라고요?
다시 한번 신중하게. 어,
네, 신중하게 하면 돼. 네, 신중하게 하나하나 다 적어볼게요.
십일 번이 아니라 십이 번이다. 네.
어.
십이 번으로 가세요. 어, 십이 번.
야,
아닌데. 십이 번이 십 번인가? 아, 십 번이나 십 번. 십 번으로 가세요.
와,
십 번. 번호가 내 거랑 좀 잘 안 맞는구나. 십 번에 그 사백이십의 네 제곱 있지? 예. 이런 거. 어, 요 놈의 서로 다른 양의 약수의 곱. 양의 약수의 곱. 아까 우리가 했던 어떤 제곱수 개념, 어, 그거랑 좀 연관성이 있어. 그래서 약수의 곱을, 이건 요렇게만 표시하면 돼. 누구의 몇 제곱 꼴. 왜냐면 이거 계산 못해. 너무 커서. 그러니까 어떤 놈의 몇 승꼴이다. 요거는 당연히 누가 될 것이다 라는 게 보여. 그치? 왜냐하면 서로 어떤 놈들끼리 조합해서 누구를 만들어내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네.
이게 승산일 것 같은데.
나왔어요.
아니, 네, 서로 다른 양의 약수의 곱이라고 말해 모든 약수의 곱 말하는 거야.
네. 모든 약수의 곱을 말하는 거지. 어, 요거는. 네. 그쵸.
그쵸?
예.
십일 번. 이거? 오,
음.
오.
네.
음.
이게 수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모든 약수를 다 찾고 곱할 수는 없다는 거지.
인수분해.
그럼 어떻게 좋은 방법으로 요거를 어떤 체계를 가지고서 어, 만들어낼 것이냐 라는 건데,
아,
요런 거 잘해야 돼, 요런 거. 음.
패스하겠도다. <laughs> 다음 것을 하는 게 현명하다.
근데 힌트 한번 줘볼까?
어?
이런 거 있잖아.
힌트.
예를 들어서 뭐
예시를 줘보세요.
예시를 줘보자.
그러면, 그럼 똑같이 해드릴게요.
십육. 십육이라는 거는 사이 어차피 제곱수니까 내가 이런 예를 드는 건데, 일 곱하기 십육, 이 곱하기 팔, 사 곱하기 사 이렇게 되지.
네. 사. 네.
이거 보면 뭐 확 들어오는 거 없어?
가사신
약수.
어?
제곱수.
제곱수긴 제곱수인데 어떻게 곱하면 자기 자신이 되는데 그 중에서 똑같은 놈이 두 개 곱해지는 부분에서는 요건 약수를 둘로 치는 게 아니야.
제곱수의 약수는 V?
하나로 치는 거지.
네.
그럼 이걸 생각해서 요놈의 서로 다른 양의 약수의 곱을 어떻게 간단하게 셀 수 있겠느냐. 시간 애매하니까 그냥 해줄게.
혹시 이거예요?
우선은 네?
아니요.
어, 한번 들어보고 뭐 남은 건 숙제로 하자.
아닐 거야.
그러면 요거 소인수분해 가능하죠?
잠깐만.
네.
네.
어떻게 되나요?
이에
이에 팔 승인가요?
네. 네.
네. 그리고
삼, 사,
삼에
삼에 네 제곱, 그리고
네 제곱, 오의 제곱.
오에 네
오에 네 제곱이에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칠의 제곱
칠의 네 제곱, 칠,
누구? 칠에 네
칠의 네 제곱
네 제곱.
제곱 이렇게 되지. 그래서 자, 그러면 요게 어쨌든 사백이십의 제곱의 제곱이죠. 음, 요게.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야. 자, 이 약수들 중에서 자, 자 사백이십의 네 제곱에 약수들 중 누구를 제외하고
네.
사백이십의 제곱을 제외하고 몇 개의 약수가 있니? 이게 총 약수의 개수 몇 개죠? 구 더하기 이거 계산해야 돼. 구 곱하기 오, 총 약수의 개수죠? 음.
오 곱하기 오 곱하기
네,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인데 암산 빠른 사람 천 넘어가잖아. 얼마야? 백이십오 곱하기 구면 그렇죠?
천백이십오.
천백이십오.
천백이십오인가요?
네.
네.
네. 이십오 개 중에서 하나 뺐어. 제외하면 천백이십사 개가 요런 상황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몇 개의 쌍을 맺을 수 있냐면은 이로 나눠보면 얼마예요?
몇 개인지가 무슨 의미야? 네?
얘를 이로 나누면 얼마예요? 오백 육십이.
이.
예. 이 쌍에, 아, 나누니까. 왜? 그래서 이 쌍에 뭐를 이제 우리가 짝을 맺을 수 있냐면 이렇게 서로 다른 둘이 곱해서 누구를 만드냐면 사백이십의 네, 사백이십의 네 제곱을 만들지.
약수.
그치? 그래서 쌍에 각 팀들이, 예, 팀들이 곱해서 사백이십의 네 제곱을 만들고요.
와우.
그러니까 요놈들이 각각 팀씩 곱해서 사백이십의 네 제곱이 나오는데 오백육십이 개가 반복해서 곱해져. 그러니까 사백이십의 네 제곱에 오백육십이 승이 되고, 이렇게 하면 끝난 게 아니지. 하나 더 곱해야 되죠. 누구 빼놨어? 사백이십의 제곱 빼놨으니까 얘도 곱해야 돼. 요, 요거는 하나만 곱해야 되는 거니까. 이제 서로 다른 놈들만 곱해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곱하기 사백이십의 제곱. 요거 계산을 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사실 이게 별거 아닌데 니네들이 또 이게 닥쳐보면 아, 뭐 이게 어떻게, 그게 아니에요. 이런 어떤 제곱수들 관계하고 요번에 경기에서도 또 뭐가 나왔냐면은 경기형제.
경기?
어떤 특이한 이제 정수인데 이거를 이제 끈으로 딱 이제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어떤 놈의 약수배수 관계에서 테이프로 이어주는데 그 어떤 규칙이 뭐 약수배수 관계 어떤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특이한 어떤 형태대로 계속 나오는 형태, 정수에서 약수배수 관계에 대한 그 개념들이 계속 나와. 그래서 요거 계산해서 뭐 답은 구할 수 있으니까 얼마가 되냐 답을 써줄게요. 음, 얼마냐면 사백이십에 예, 이천이백오십이죠.
이천이백오십삼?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하고 조금 쉬었다가 음, 이걸로 하니까 좀 피곤해 보이는 친구 잠깐 좀 뭐 쉬다가 음, 하면 되고 조금만 쉬었다가 남은 건 숙제로 해오기 이십 문제 정도 되거든요.
음.
몇 분까지예요?
뒤에 증명문제 한 세 개 있는데 고민 좀 해보고.
난 친구보다 필요 없잖아. 다시 안 해.
가방 세 개만 먹으면 되네.
아니?
어디 아파?